안녕하세요, 구글 친구들. 이 영상은 구글 트레이너에 지원하고자 제작한 것입니다. 저는 현재 백석문화대학교의 아이티 분야 교수로 이십사 년째 재직하고 있는 김경희 교수입니다. 제 전공은 소프트웨어와 디지털 미디어입니다. 요즘의 시대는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 디지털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지털 문해력은 정보와 기술을 사용하여 효과적이고 책임감 있게 참여하는 능력입니다. 구글은 학생들이 디지털 문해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구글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글 사용법을 익히는 교과목을 개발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구글을 가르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중요합니다. 구글은 학생들이 정보에 접근하고 정보를 평가하고 정보를 사용하여 효과적이고 책임감 있게 의사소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글은 학생들이 창의적이고 생산적이며 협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글은 학생들이 문제 해결 능력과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구글은 학생들이 미래 직업 세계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기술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구글 교육자 양성이 절실하다고 확신하고 구글 교육자들을 교육하는 구글 트레이너가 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글 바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바드는 구글뿐만 아니라 네이버 계정, 카카오 계정, 애플 계정처럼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구글 바드와 챗지피티를 가격, 기능, 사용하는 정보의 시간대, 사용자 층, 사용자 수를 좀 비교해서 알려줘라 그랬더니 가격이 현재 바드는 무료고요. 그리고 챗지피티는 현재 유료 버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기능은 똑같고요. 사용하는 정보대는 구글 바드는 실시간 정보입니다. 가장 최근 정보, 지금 현재 정보까지를 제공하는 것이고요. 챗지피티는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데이터를 가지고 대답한다고 설명합니다. 구글 바드는 백만 명 이상, 얘는 일억 이상 숫자로 지금 가입이 돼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구글 바드는 다른 답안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답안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좀 다르게 이렇게 대답을 좀 더 상세하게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이 질문을 어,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질문할 수도 있는 수정창이 있고 다른 답안 보기 창이 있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구글 바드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구글 바드는 얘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상으로 오늘은 구글 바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